안녕하세요 여러분, 쿡킴입니다. 최근에 맥도날드에서 굉장히 이상한 버거가 하나가 출시가 됐었죠. 바로 맥앤치즈 버거인데요. 이 맥앤치즈 버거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그 맥앤치즈라는 음식과 햄버거를 결합시킨 뭐 그런 음식인데요. 이 맥앤치즈 버거의 맥앤치즈는 바로 마카로니 and 치즈를 뜻하는 그 맥앤치즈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이 마카로니 and 치즈, 맥앤치즈는 미국 그리고 캐나다, 영국에서 굉장히 인기가 있죠. 물론 서양에서 인기가 있다고 해서 한국이나 뭐 아시아 쪽에서 인기가 없는 음식은 아닙니다. 실제로 드셔보시면 그 꾸덕꾸덕한 치즈 소스와 함께 그 마카로니의 씹는 맛까지 해서 굉장히 맛있고 씹는 재미도 있는 그런 음식이죠. 이 맥앤치즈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텐데요. 하지만 이 맥앤치즈를 먹을 때는 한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 맥앤치즈의 칼로리 때문인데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인스턴트 맥앤치즈의 칼로리 성분표를 보시면은 굉장히 놀라실 거예요. 그 이유는 서양에서 만드는 그 맥앤치즈 같은 경우에는 칼로리가 높은 치즈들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칼로리도 많이 높지 않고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맥앤치즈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칼로리도 낮고 맛있는 맥앤치즈 한번 만들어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맥앤치즈를 만들기 위해서는 마카로니를 먼저 삶아줘야 되는데요. 외국 recipe를 보면 마카로니를 그냥 요리하면서 삶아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던데, 요리 초보이신 분들은 그렇게 하면 요리를 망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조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먼저 충분히 물을 준비해 주시고 소금 한 큰술을 넣어서 물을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북미식 맥앤치즈에는 마카로니만 들어가는데요. 사실 마카로니만 들어가게 되면은 그 자체만으로도 칼로리가 좀 높아지기 때문에 칼로리를 좀 낮춰주면서 포만감을 줄 수 있는 양파도 함께 넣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맥앤치즈는 크림치즈 파스타 기반이기 때문에 양파를 넣는 게 전혀 어색하지 않아요. 양파는 주먹만한 양파 사분의 일 정도만 잘게 썰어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마카로니도 파스타의 한 종류이기 때문에 파스타 면과 똑같이 삶아줘야 됩니다. 보통 패키지에 몇 분 정도 삶아라라고 써있지만 제가 오늘 사온 마카로니에는 그렇게 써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삶아주는 팔 분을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끓는 물에 마카로니 넣어주고 팔 분 동안 삶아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팔 분이 지났습니다.
탱탱하게 잘 익었죠? 자, 이제 마카로니를 팬에서 꺼내주도록 할게요. 물은 전부 다 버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방금 사용한 팬을 그냥 물로 한번 헹궈서 가져와 주시고 이제 버터를 사용할 건데요. 이 버터도 사실 맥앤치즈의 칼로리를 높이는데 큰 요인 중 하나죠. 실제 서양 recipe를 보시면 이 맥앤치즈에 버터를 어마어마하게 집어넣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오늘은 버터 십 그램만 사용을 하도록 할 겁니다. 자, 방금 사용했던 팬을 물로 그냥 대충 씻어서 불을 켜주시고 버터 십 그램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버터를 녹여줄게요. 자, 버터가 다 녹았으면 아까 썰어뒀던 양파를 넣어서 볶아줄게요. 양파는 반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양파가 반투명해졌으면 밀가루 반 테이블스푼을 넣어줘서 빠르게 볶아줍니다. 절대로 밀가루가 타면 안 돼요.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불을 끄고 볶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덩어리진 밀가루와 양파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위에 우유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 자, 이제 소금과 후추를 넣어서 간을 할 건데요. 일반적으로 여러분의 가정에는 이런 고운 후추를 가지고 계실 거예요. 또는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그라인더를 사용해서 후추를 직접 갈아서 사용을 하실 텐데요. 여기서 이 두 가지 후추는 사용 방법이 다릅니다. 먼저 이 고운 후추를 사용하실 때는 지금 소금과 함께 같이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 그라인더를 사용하실 때는 요리가 끝난 후에 플레이팅 한 후에 그 위에 갈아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 집에 많이 가지고 계신 이 고운 후추를 사용할게요. 자, 이제 우유를 끓여주시면서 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후추는 반 티스푼 정도 넣어주시고 소금은 두 꼬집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카로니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덩어리져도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차피 끓으면서 다 풀어질 거예요. 자, 그리고 마카로니 and 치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체다 슬라이스 치즈를 세 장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슬라이스 치즈가 녹으면서 점점 꾸덕해지는데요. 여기서 좀 더 꾸덕해질 때까지 끓여주시면 돼요. 자, 이 정도로 꾸덕해질 때까지 끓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불을 끄고 플레이팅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맥앤치즈를 완성했습니다. 자, 원래는 베이컨을 찹을 해서 그냥 뿌려주려고 했는데요. 그것보다 그냥 식사 같은 느낌으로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베이컨을 구워봤어요. 여러분들도 베이컨을 구워서 드시든지 아니면 찹을 해서 뿌려서 드시든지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 집에 파프리카 파우더가 없어서 좀 못 뿌리긴 했는데 파프리카 파우더를 뿌려주시면 훨씬 더 풍미가 좋아요. 그리고 맥앤치즈가 느끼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할라페뇨나 아니면 카이엔페퍼 같은 걸 살짝 뿌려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따봉!
한번 드셔보시면 서양인들이 이걸 왜 좋아하는지 아시게 될 거예요. 물론 햄버거를 만들어서 한번 맥앤치즈 버거 만들어 볼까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그러면 칼로리가 또 엄청 높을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먹었거든요. 어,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 베이컨도 같이 먹어줄게요. 여기에 콜라나 맥주만 있으면 진짜 완벽할 것 같아요. 오늘 사용된 마카로니는 백 그램 밖에 되지 않는데요. 보시다시피 양이 굉장히 많잖아요. 어, 한 끼 식사로 충분히 이용하실 수도 있고, 뭐 집에 친구분이나 뭐 손님들이 오셨을 때 급하게 만들어서 술안주나 뭐 간식거리로 내주셔도 굉장히 좋은 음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맛있는 맥앤치즈를 한번 만들어 먹어봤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겠습니다. 쿡바! 야, 이거 서양인들이 왜 살이 찌는지 알 것 같아. 오, 이렇게 올려서 먹으면 음, 음.